안녕하세요, 뚱드입니다. 오늘은 쓰시던 삼봉에기에 학꽁치포를 한번 같이 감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먼저 시중에 나와있는 삼봉 와이어가 되겠습니다. 황동 와이어죠. 삼봉용. 이 삼봉에기 색깔에 맞게 보라색을 선택했습니다. 길이는 한 1m 내외로 커팅해 주시고요. 이렇게 커팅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꼬리 부분에 돌려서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번 감아주시고요. 네. 댁에서 하신다고 하면 니퍼 같은 연장을 사용하셔서 좀 단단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감고요. 이렇게 감았죠. 학꽁치포를 여기 조금 튀어나와 있는 삼봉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에 견착이 됩니다. 견착을 해서 견착이 되도록 눌러주시고요. 잡아주시고 일정하게 텐션을 주셔서 이렇게 당기셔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좀 오면 반대로 잡고 감아주시고요. 이제 이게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마무리를 여기 나와 있는 침이 있습니다. 뾰족한 목같이 생긴 침에 여러 바퀴 이렇게 감아주시고요. 니퍼가 있다면 니퍼로 잡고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상어가 붙어.